안녕하십니까, 쏘스넷로또입니다. 천백사십오 회차 로또 나도로또 예상가 영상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두 수 이상 자유롭게 예측도 해보시고요. 좋은 정보 있으면 서로 함께 공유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카톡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해드리고 또 서로 좋은 에너지 나누겠습니다. 자, 직전에 출연 번호 한번 살펴봅니다. 천백사십사 회차였죠. 삼 번, 사 번, 십이 번, 십오 번, 이십육 번, 삼십사 번, 보너스가 육 번이 출연했습니다. 직전에는 사십 번대가 없었네요. 어, 이열수가 육 번이 있었습니다. 자, 직전에 또 사 등 당첨되신 분 계십니다. 함께 축하해드리겠습니다. 박명환님 사 등 당첨되셨네요. 보니까 사 번, 십이 번, 십오 번, 삼십사 번에서 어, 사 등이 다섯 개네요. 똑같은 번호 쫙 내렸습니다. 만약에 일 등 맞으시면 일 등이 다섯 개 되시는 거네요. 아, 사십 번대 직전에 없었습니다. 조금 아쉽네요. 그러나 사 등 당첨 다섯 개입니다. 축복 쏴드리겠습니다. 우리 박명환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상위 당첨 기원 드리겠습니다. 사 등이 무려 다섯 개입니다. 아마 다음에는 일 등이 이렇게 다섯 개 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최말순님이시네요. 삼 등 당첨이십니다. 이제 이것이 천백사십삼 회차입니다. 아, 어떻게 사진을 보내주시는지 몰라서 한 주간 늦었습니다. 천백사십삼 회차 우리 최말순님, 아, 다른 거는 또 오 등 다 되시고, 여기 보니까 십 번, 십칠 번, 이십칠 번, 이십팔 번, 삼십육 번에서 다섯 개 무리에 적중했습니다. 아, 여기 십육 번이 없었습니다. 천백사십삼 회차는 여기 십육 번만 있었으면은 일 등이십니다. 그리고 요 육 번은 여기 있네. 육 번이 이렇게 오면은 어, 이 등이었습니다. 우리 최말순님 삼 등 하셨으니까 머지않아서 여기 이제 하나 맞춰 넣어서 꼭 일 등 당첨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우리 최말순님 삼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. 축복 쏴드리겠습니다. 우리 최말순님 삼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상위 당첨 기원드리겠습니다. 이제 이 등 일 등 남았네요. 머지않아서 최말순님 일 등 당첨 소식 전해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우리 최말순님 삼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. 이제 실전 강자분으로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은 에스에스오에스엔이티입니다. 이쪽으로 카톡 사진 보내주시면 이렇게 함께 축하해드리고 서로 좋은 에너지 나누겠습니다. 자, 그럼 직전 회차 어, 댓글 쭉 보면서 또 어떤 분들이 예측해 주셨는지 댓글 한번 살펴봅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분들 직전 회차 천백사십사 회차죠. 어, 예측해 주신 분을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 로신님, 로신님 보니까 아, 삼 번, 사 번이 그대로 있네요. 삼 번, 사 번이 있었고요. 아, 십이, 십오, 십오 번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십 번 때는 이십육 번도 있었네요. 아, 우리 네 개나 출연했습니다. 삼십 번 때 삼십사 번이었고, 아, 육 번이 없나요?
아, 삼 번, 사 번, 십오 번, 이십육 번에서 네 수가 있었네요. 대단하십니다. 그리고 크로바님, 아, 요 한 조합 주셨는 중에서는 없었나요? 한 조합 중에서는 없었네요. 요 밑에도 보니까 위에가 같습니다. 우리 기현양이님, 아, 세수 주셨는데, 아, 삼십 번대가 삼십삼 번이 아니고 삼십사 번이 출연했네요. 직전에 사십 번대가 없었습니다. 삐삐님 봅니다. 삐삐님은 두 조합 주셨는데, 여기에서, 아, 이번에 저는 두 수 중에서 이번에 저는 없었네요. 아, 직전에 저는, 어, 크로바님 또 한 조합 주셨는데, 아, 위하고 거의 같습니다. 아, 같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황미숙님, 아, 내수 중에는 없었나요? 직전에 저는 사십 번대가 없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움포님, 아, 내수 주셨네요. 그 중에서는 없었습니다. 우리 영균신님 보니까 삼 번, 구 번, 삼십칠 번, 삼 번 있었습니다. 그리고 배옥견님 봅니다. 아, 십, 십오 번 있습니다. 십오 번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김주성님 봅니다. 김주성님 단번대에서 사 번이 있었네요. 아, 다른 번호대에서는 아, 조금 사십 번대가 직전에 없었습니다. 조금 아쉽네요. 그리고 소다님, 아, 한 조합 주셨는데 한 조합 중에서는, 아, 한 조합 중에서 없었네요. 직전에는, 아, 조금 우리 구독자분들이 연구하신 번호가 아니었나요? 한 조합 중에서도 없는, 어, 번호가 상당히 많네요. 우리 유에린님 봅니다. 이십육 번 있습니다. 이십육 번인데요. 어, 단무지만 면해 보자고요 하셨는데, 아, 단무지 면했습니다. 이십육 번 있습니다. 이야, 직전에 제가 결코 쉽지 않았나요? 푸른 창공 제이님 반갑습니다 하시고 삼 번, 사 번 있었습니다. 호연님 봅니다. 호연님 한 조합 중에서도 몇, 이십육 번 있습니다. 그리고 십오 번도 있네요. 십오, 이십육 두 수가 있었습니다. 수선아님 수고하셨습니다. 날씨가 추운데 감기 조심들 하시길 감사합니다 하셨네요. 우리 수선아님 한 조합 주시지 안 주셨네요. 자, 직전에 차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이번에 차는 천백사십오 회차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 예측도 많이 해주시고요. 또 한 조합뿐만 아니라 두 조합, 세 조합 이렇게 해주셔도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천백사십오 회차 나도로또의 성민상 간단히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